지금부터 물방울들과 숲속 여행을 떠나보겠습니다. 숲속에 있는 어떤 친구들이 물방울을 기다리고 있을까요? 어머나, 부엉이 입속에도 들어갔네요. 개구리 입속에도 또 잠자리 입속에도 들어갔어요. 그런데 아까 먹었던 부엉이가 또 목이 마르다네요. 이렇게 물방울들은 흐르고 흘러서 숲속 곤충들의 입속으로 들어갔답니다. 이번엔 숲속 식물들에게 물방울을 날려보내줄까요? 하나, 둘, 셋! 이슬비 내리는 이른 아침에 우산 세 개 나란히 걸어갑니다. 파란 우산, 빨간 우산, 찢어진 우산, 좁다란 골목길에 우산 세 개가 우산을 마주대고 걸어갑니다. 물들은 이처럼 모든 식물이나 곤충, 또 사람에게 꼭 필요한 정말 소중한 것이지요. 안녕.